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예수께서 그 어제는 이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장면을 보았죠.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어, 어, 이제 어, 예수께서 어, 온 이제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거라는 믿음으로 어, 왕으로 입성하는 것처럼 어, 보이긴 했지만 예수께서는 죽으러 입성하셨죠. 죽음을 당하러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입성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그 입성 장면이 계속 나오는데요. 아, 그 와중에 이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하나가 나오고 이 에피소드가 굉장히 슬프면서도 아, 아름다운 에피소드예요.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서 헬라인이 몇 명 있었습니다. 이 헬라인들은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이제 아, 제사를 할 때 성전 안으로 들어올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따라야겠다라고 이제 아직 확실히 개종은 한 건 아니지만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한 헬라인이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들이 이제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쭙니다. 무슨 말이냐면 빌립, 안드레 이 둘한테 가서 이제 사실 빌립이 결국 안드레한테 가서 얘기한 거긴 한데 이 헬라인 몇 명이 예수님 만나서 좀 얘기 좀 하고 싶어요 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왜 빌립과 안드레냐? 빌립과 안드레가 둘 다 아, 헬라식 이름이에요. 히브리식 이름이 아니고 우리나라도 뭐 정규, 뭐, 뭐 현진 이러면 이제 <clears throat> 한국식 이름이잖아요. 근데 뭐 제가 조슈아 뭐 이러면은 미국식 이름인 거잖아요. 제, 제 이름은 조슈아가 아니, 아니에요. 제 이름, 영어 이름은 하여튼 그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그래서 어, 그런 거죠. 이제 아, 어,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빌립, 안드레 그러면 이제 헬라식 이름이니까 좀 더 친숙해 보여가지고 빌립과 안드레한테 가가지고 이제 예수님 좀 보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만나주시질 않아요. <laughs> 그러면서 이상한 말씀만 하세요. 뭐라고 그러냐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근데 우리 지금까지 계속해서 요한복음 묵상하는 분들 느끼셨겠지만은 예수께서 때라는 표현 참 많이 쓰시죠. 근데 그 때가 전부 다 뭘 가리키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근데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때가 이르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계속했는데 이제는 예수께서 드디어 때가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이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가 왔다. 그런 거죠. 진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가 임박한 겁니다.
어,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그러니까 스스로 다짐을 하듯. 근데 문제는 뭐냐면 헬라인들을 만나시진 않아요. <laughs> 헬라인들을 만나시진 않고 안드레하고 빌립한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죽음 때문에 열매를 맺을 사람들을 생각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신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토록 보존하리라. 이거는 제자들한테 하신 말씀이기도 하죠. 제자들, 너희들도 생명을 사랑하지 말고 생명을 미워해라. 그래야 생명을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기도 하지만 스스로에게 다짐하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어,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다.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토록 보존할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 스스로 내가 목숨을 버려야 된다. 내가 십자가로 가야 된다라고 다짐을 하신 거죠. 그러면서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귀를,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이것도 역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그렇지만 또 스스로에게 다짐하시는 말이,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 때를 위하여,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다. 이게 약간 알쏭달쏭한 말씀이잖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사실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을 따옴표를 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라고 이제 스스로 말씀을 하셔요. 그러면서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내가 말할까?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 왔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한테, 성부 하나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진 않을 거라는 거죠. 내가 이 때를 면하게 해주십시오. 내 십자가에 안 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 죽겠다 이거죠. 실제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말씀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괴로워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를 위해서 이때, 이때에 왔습니다. 내가 죽으러 왔습니다. 아버지요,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없어, 하옵소서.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죽어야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세요. 굉장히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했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 말이 그러니까 굉장히 영광스러운 말이지만 예수님 입장에서 굉장히 쌀쌀맞은 말인 거예요. 끔찍한 말인 거예요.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결국은 네가 죽어야 영광스러워진단다. 네가 죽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곁에 섰던 들은 무리는 뭐 뭔 소리인지 몰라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고 어떤 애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고 있다고 하고 그런데 뭔 소리인지 알 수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 혼자 지금 너무 잔혹한 거예요. 근데 바깥에 또 헬라인은 예수님이 자기 안 만나줬다고 또 잔혹하게 느낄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뭐예요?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뤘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날 것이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여기서 들린다는 말은 십자가에서 들린다는 의미예요. 십자가에 들린다는 거죠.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여기서 이제 헬라인들을 안 만나주신 이유가 설명이 되는 거죠. 지금은 내가 이 헬라인들을 만나지 않겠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면 이제 그 헬라인들도 내게로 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자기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아이러니하고 슬픈 이야기죠. 밖에 있는 헬라인들은 왜 안 만나줘? 지가 무슨 뭐, 뭐 대단, 대단한 줄 알아? 혹은 왜 안 만나주시? 너무 슬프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내가 너 지금 너희들을 만날 수 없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러 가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예수님께서 이제 헬라인들을 계속 상대를 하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헬라인들과 생각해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바깥에 새로운 세력이 생길 수도 있죠. 그리고 그 새로운 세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계속해서 유대인들을 상대해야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라고 들고, 그래야 예수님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여기서 헬라인들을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적용을 해봅시다. 첫 번째로 그분의 섭리를 기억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헬라인들을 만나시지 않고 온전히 유대인들만 상대하셨을 때 헬라인들은 거절당한 느낌에 분노하거나 슬퍼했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유대인들만을 상대하셨어야 했습니다. 그렇죠? 외부의 헬라인, 예수님을 추종하는 헬라인 집단, 로마인 집단이 생기면 그들이 정치력을 활용해가지고 유대인들을 압박했을 수도 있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죽이게 하지 않을 수도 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고, 그럼 그 결과로 헬라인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죠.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야만 헬라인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때 예수님이 헬라인들을 만나면 육체로 아직 죽기 이전에 예수님을 만날 수는 있었겠지만 진정한 의미로 그리스도를 만날 수는 없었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분이 죽으심으로, 이때 헬라인들을 거절하심으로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됐고, 그래서 진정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죠. 그들을 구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을 내게 이끌겠노라 라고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분은 헬라인들을 거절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에서도요 똑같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막 기도해요. 근데 기도 응답 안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고통에서 나를 좀 구해 주십시오라고 구해도 고통에서 나를 건지시지 않는 경우가 있죠. 그때 어떻게 느껴요? 그분의 섭리가 쌀쌀맞고 좀, 아, 그분의 섭리가 가혹하게 느껴지죠. 그렇지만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혹하게 쌀쌀맞게 우리를 대하셔야 우리를 위해서 더 큰 사랑을 베푸실 수 있는 그런 사연이 있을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의 섭리가 쌀쌀맞아 보여도요, 그분의 사랑은 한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분의 섭리, 내게 이루어지는 그분의 섭리가 고통스러워 보여도 그분을 신뢰하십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공포 앞에 서신 왕을 봅시다. 그분은 사실상 벌벌 떨고 계셨어요. 여기 보면요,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이십칠 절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 괴롭다라는 말은 벌벌 떨고 막 무서워서 공포에 질렸다는 표현입니다. 이 그리스어 단어가요. 너무너무 두려워하셨어요. 그러나 그분은 용기를 내셨습니다. 십자가로 가실 용기를 내셨어요. 차라리 예수님 입장에서는 빨리 이 헬라인 만나서 외부의 정치 세력을 만들어가지고 이 죽음에서 구원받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모든 걸 그분이 다 포기해버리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위해서 그분의 죽음, 그분의 용기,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삶에서 똑같을 겁니다. 우리가 삶에서 고통과 맞이해서 싸울 때, 너무너무 큰 고통 가운데서 인내할 때, 그리고 담대함 가운데 우리의 소명에 집중할 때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같이 아, 이것을 기억하면서 기도합시다. 삶에서 너무 섭리가 쌀쌀맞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섭리가 결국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믿고 신뢰하게 해주세요. 오늘을 견디게 해주세요. 우리를 위해서 공포 앞에서 용기를 내신 예수님, 우리에게도 용기와 담대함을 똑같이 주셔서 공포와 맞서 싸울 수 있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쌀쌀맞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외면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헬라인들을 외면하셨지만 헬라인들을 진정으로 구하고 계셨던 예수님, 우리의 삶에도 똑같은 것이 이루어질 걸로 믿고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